워터코인 이게 그 뭐냐 수족관에서 파는 건 아닌데 그 일반 그 꽃집 큰 데 가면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물에 심는 그 수초가 아니고 공중에 떠 있는 수초인데 진짜 이거는 그냥 갑이에요, 갑. 수초 뭐 15,000원짜리 8,000원짜리 그런 거 지금 막 50개 넘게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나비 비파가 뭐라노 다 깔아 먹어서 뭐 없지만 깔아 먹은 게 아니고 다 뽑아갖고 다 죽었는데, 근데 워터코인 이거는 물 위에 있는 열대어들한테 완전 갑이에요, 갑. 워터코인 이거 지금 하나 샀는데 한 애기, 아 그러니까 열대 애들 위에 있는 애들 뭐라노 좀 쉬는 잠자는 공간이랑 쉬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한 개, 지금 하나 있는데 하나 갖고는 안 될 것 같고, 저 두 개, 한 두 개, 아, 세 개 정도로 있어야지. 열대어, 아니, 구피 암놈들하고 구피 애들이 위쪽에서 물 위에서 많이 놀기 때문에 요 이렇게 워터코인 이거를 갖다 좀 해놓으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물생활 5개월 넘게 했는데 지금 수초 중에 이거는 최고 가성비 갑이에요, 갑. 워터코인 끝.